할렐루야. 8월 월삭새벽기도의 시간 가운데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8월의 첫날 주님 앞에 기도와 찬양함으로, 그리고 또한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충만한 은혜를 누림으로 이 시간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실 텐데요. 온 마음 다해 함께 찬양하실 때 이 은혜의 자리를 통해서 우리들의 온 마음을 다해 주님께 나아가겠노라 고백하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나 염려하잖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나 염려하잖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마음 다해, 온 마음 다해, 온 마음 다해. 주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아멘. 주님, 이 시간 우리들의 온 마음을 다해 아버지 당신 앞으로 나아갑니다. 8월의 첫날 주님과 함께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이 시간 부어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찬양 한 곡 더 하실 텐데요. 함께 찬양하실 찬양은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8월의 한 달, 주님의 사랑에 매여서 우리들의 지친 영혼이 회복되고 또 주님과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이 기도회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감사합니다. 8월의 첫날 아버지 앞에 찬양과 경배함으로 우리들의 마음을 드림으로 또한 우리들의 목소리를 높여 아버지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8월의 첫날 주님께로 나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을, 발걸음을 기쁨으로 맞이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나누는 말씀의 은혜를 통해서 주님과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짧은 말씀 함께 보실 텐데요. 오늘 함께 보실 말씀 창세기 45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8월 월삭새벽기도의 시간 짧은 말씀의 은혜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용서의 마음으로 회복하라 라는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실 텐데요. 제가 어제 주일날 트라우마라는 단어를 가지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었는데, 우리는 흔히 이 트라우마라는 단어를 생각했을 때 마음의 상처, 내 기억의 상처, 나의 감정의 상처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 상처를 잘 치유하지 않게 되면요, 우리가 피부에 상처가 났을 때 이것이 곪거나 덧나거나 심한 경우 썩어 들어갈 수 있는 것처럼 이걸 잘 회복시키지 않으면은 이 마음의 상처, 기억의 상처를 잘 회복시키지 않으면 점점 더 심각한 아픔과 고통을 줄 수 있게 됩니다. 성경에서는 이 트라우마, 마음의 상처, 고통 이런 것들을 잘 극복해낸 모범적인 인물이 한 명 나옵니다. 바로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요셉인데요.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뻔했다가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온갖 고난과 고초를 겪고 시련을 극복해낸 가운데 애굽에서 총리가 되었고요. 그 이후에 요셉은 드디어 자신을 찾아온 형들과 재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형들은 처음에 요셉을 만났을 때 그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시간이 흘렀다고 하지만 어째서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을까요? 그것은 아마 무의식적으로 실제의 상황, 자신들의 기억 속에서, 마음 속에서 요셉에 대한 기억과 마음을 지워내려고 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요셉을 생각할 때마다, 기억할 때마다 자신들이 저질렀던 그 과오가 너무나도 아프게 다가오고 너무나도 무섭고 너무나도 후회가 밀려왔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곡된 마음과 기억을 가지고서 살아가던 형들은 요셉의 진정성 있는 눈물과 요셉의 진정성 있는 용서도 믿지를 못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요셉이 우리들을 죽일 거야, 복수할 거야 라는 불안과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 마음이 오랫동안 형들 자신을 괴롭혀 왔습니다. 형들은 자기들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한 채 계속해서 그 마음의 상처, 트라우마로 인해 속이 썩어 문드러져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와 반대로 요셉은 어땠나요? 아무런 조건 없이 형들을 용서했습니다. 요셉에게는 불안이나 두려움, 원망과 같은 마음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을 배신했고 팔아버리고 공격하려고 했던 그 형들에 대한 마음을 요셉은 모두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었던 것일까요? 요셉과 형들에게는. 그것은 바로 용서입니다. 용서. 형들은 자신을 용서할 수 없었지만, 자신들이 저질렀던 그 과오를 용서할 수 없었지만, 요셉은 이미 형들을 다 용서하고 난 뒤였습니다. 이미 형들에 대한 그 모든 악한 감정을, 그 모든 트라우마, 상처들을 내려놓은 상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에게 너무나도 과분하고 특별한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용서입니다. 십자가와 멀어진 죄에 대한 용서, 사단의 유혹에 빠져 세상의 것들을 바라면서 살아갔던 그 죄에 대한 용서, 예수님의 손에 난 그 상처, 예수님의 옆구리에 난 그 상처, 예수님의 발에 난 그 상처, 그 못자국들, 그 창자국들이 그저 상처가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은혜인 것처럼 요셉에게는 더 이상 형들과의 만남이 트라우마가 아닌 하나님의 원대한 구원 계획의 일부였다라고 받아들여지고 있었습니다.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장 큰 힘은 아마 용서와 하나님을 믿는 마음일 것입니다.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반드시 깨닫고 경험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경험하고 나서 다른 이를 용서함으로써 나 역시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처럼 다른 이들을 용서할 수 있음으로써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부정적인 감정은 사라지고 우리들의 마음은 점점 더 예수님과 같은 은혜의 마음으로 회복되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8월 한 달의 시간 가운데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가지고 있는 그 모든 트라우마, 상처, 어려움들, 그 모든 마음들을 용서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내려놓으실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에게 상처 주었던 사람을 용서하고 내 스스로, 나 스스로를 용서하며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용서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회복의 시간들, 영적 회복, 심리적 회복, 마음의 회복의 시간들 누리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실 텐데요. 주님 앞에 기도하실 때에 8월 한 달 나의 마음 가운데 나 스스로를 그리고 내가 용서하지 못했던 이들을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마음 허락해 주시고, 또한 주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시는 그 큰 용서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면서 나의 마음이, 나의 육신이 회복되어질 수 있는 그런 은혜의 한 달의 삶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며 나아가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크신 은혜, 용서의 은혜, 나의 마음에도 그 용서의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이를 용서하고 모든 상황들을 내려놓고 용서하며 나 스스로를 용서하는 그 모든 순간들, 그 모든 은혜의 시간들을 통해 회복되어질 수 있는 나의 육신이, 마음이, 나의 모든 것들이 새로운 힘을 얻고 회복되어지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한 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